국제무역사 오십육 회 무역계약 팔 번 해설. 팔. 다음 매매계약에 관한 내용 중 올바른 것을 모두 고른 것은 A. 청약은 매도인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면 매수인도 할 수 있다. B. 매도인의 청약서와 동일한 내용으로 매수인이 보낸 purchase order는 주문서라고 볼 수 있으며 의사의 합치가 이루어졌으므로 계약은 성립된다. C. 인코텀스 이천이십은 운송업체와 수출입업체 간 분쟁 해결 조항을 포함하고 있다. D. 선적 수량과 선적 횟수가 미리 정해지며 보통 매회의 선적분이 균등하게 나누어지는데 이것을 할부 선적이라고 한다. E. 인코텀스 이천이십에서 보험 가입 조건은 당사자 간 자율사항으로 광범위한 담보 조건으로 부보하여야 한다는 규정은 없다. F. 계약 해제 및 손해배상의 청구는 매도인, 매수인 양자가 취할 수 있는 구제수단이다. A, B, C, D, A, B, D, F, A, B, E, F, B, C, D, E. 정답은 이 번입니다. 해설. C는 틀린 문장. 인코텀스 이천이십은 운송업체와 수출입업체 간 분쟁 해결 조항 없음.